스바냐서 2장 1절 수치를 면하는 방법이 나오거든요. 이 수치라는 것은 부끄러움이라는 뜻인데 창세기 3장에 쭉 나와요. 우리가 하나님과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수치감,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냥 부끄러움을 없애는 방법이 지금 이 54장에서 자세히 나와요, 사실은. 그래서 스바냐서 한 장 갖고는 되지가 않아서 지금 53장을 나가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자, 구속자, 대속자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근데 53장은 대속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제가 이사야서 강의를 하다가 요 50장부터 비워놨었어요. 사실은 사순절 기간에 해드리려고. 근데 오늘은 반드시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서 하는데, 구속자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할 수 있는 방법. 하나님과 분리된 죄인이잖아요, 우리가요. 이거 한마디로 관역 비껴나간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근데 이것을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연결할 수 있는 것이 대속자인데, 대속이 뭐냐? 우리 힘으로 하나님과 분리된 것을 대가를 감당해 줬다는 거예요. 지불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떤 값으로도 안 되는 예수님의 몸값으로 지불하셔서 대속, 속량해 줬다는 게 대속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옥의 형벌을 대신 다 받으신 것이고, 또 채찍에 맞는 거 당신이 다 맞아주신 것이고, 대속이가 대신해 주신 거니까. 또 뭐야? 피와 흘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 대속해 주신 것이고, 또 저 사단에게 다 사망 권세 다 물리쳐서 우리가 사단에서 우리를 대신해 주신 거야. 하나님 예수님이 다 하신 거야. 대신 당해 주신 거야 다. 그것이 대속자라는 것이 이사야 53편이에요. 54편에서 무슨 말씀하시느냐? 구원자라는 거예요. 구원자. 구원자는 시편에서 나오겠지만 이게 수렁에서 건져주는 거. 수렁에 들어갔어요. 지금 수렁에 들어가서 나올 수 있어 없어요? 자꾸 빠지잖아요. 이럴 때에 불가능한 상황에서 건져주는 것을 구원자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해되시죠? 그럼 구원받는 거, 이렇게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는 방법은 어떤 거냐? 마태복음 9장 22절 말씀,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았으니라. 다시 내가 구원받는 것은, 수렁에서 건짐받는 것은 뭘로 받는 거예요? 내 믿음이 딸아 안심하라, 내 믿음이 어떻게 해요? 수렁에서 빠져서 불가능한 상에서 건짐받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대속과 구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시편 40편 1, 2절 말씀.
2절 말씀, 나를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coughs> 그러니까 1절에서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귀를 기울였더니만 또 나의 부르짐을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 들으시고 2절 말씀에 있는 기가 막힐 수렁에 정말 빠져나올 수 없는 늪 속에 있는데 누가 건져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어요. 도저히 못 나와요. 막 움직일수록 더 빠져나가. 내가 나가려고 할수록 더 빠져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누가 건져주셨어요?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또 건져주신 정도가 아니라 내 발을 반석 위에 아주 탄탄한 데 올려놓고, 우리나라 반석은 조금해요. 근데 저 이스라엘 반석은 워낙 커서 마가 다락방에 이 천장, 이 옥상이 다 다락방이 돌로 만들 정도로. 왜? 사막 기후니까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지붕 날아갈 것 같으니까 이렇게 평평하게 돌로. 왜? 저 지중해보다는 대리석이 많거든요. 왜? 바람이 불으니까 이 탄탄한 이 돌이 굉장히 많거든. 그러니까 돌로 집을 이렇게 딱 만들어서 안 넘어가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석 위에다가 두시고 우리 발걸음을 견고케 하신다는 거야. 단단하게 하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건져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반석 위에 올려놓고 아주 견고하게 세워주신다는 거야. 흔들리지 않게 딱 세워주신다는 거야. 누가 그렇게 하셔요? 구원자 예수님이야. 그러니까 그것이 어디서 나오냐? 구원은 그러면 그런 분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반드시 구원자가 예수님이 되실 때에 여러분의 이 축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보면 바라보는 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랬어요. 믿음은 바라보는 실상이요 다 알아요. 우리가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 우리가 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할 수 있는 건 순종하고 보이는 건 순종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거, 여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보이지 않는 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걸 믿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신뢰 영역을 낙으로 해서 순종형으로 만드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불가능한 것 같은데 신뢰 영역인데 계속 신뢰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순종 영역으로 바꿔서 이것이 뭐야? 할 수 있게 만드는 거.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바람이 어떻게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잖아요. 뭐 보고 보여요 여러분요?
나무나 깃발 딱 세워놓은 바람 흔들리면 아, 바람 분다 느끼잖아. 그죠? 여러분 신앙생활 이렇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데 여러분 자체가 우리가 깃발이 돼서 뭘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게 메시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자 수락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느껴봐라 이거예요, 여러분요. 근데 어떻게 느끼느냐, 그것이 뭐냐면은 미리 찬송하라 이 뜻이야. 뭐 미리 찬송하라. 미리 찬송할 때에 이 하나님의 구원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숨결이 나한테 느껴지는 거예요. 바람이 부는 거가 보이지 아니하는데 깃발이 세워지고 나무가 흔들리는 거 보면 아, 바람이 부는구나 하듯이 이게 느껴지게 만드는 거. 보이지 않는 영역이 내가 기도하는 마음을 아마 내게 보이는 영역으로 바꿔지는 거. 보이지 않는 성령님이 내게 오셔서 내가 느끼잖아요, 여러분요. 성령으로 기도할 때 느껴져 안 느껴져요? 느껴지잖아요. 어떨 때 막 불이 임할 때가 있고 뭐가 쫙 솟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 이게 느껴지거든요. 오래 기도하다 보면. 그럼 여러분도 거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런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찬송하라는 거야. 근데 이 느껴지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 기도인데 기도가 안 되거든. 꽉 막혀 있으니까. 요새까지 답답할 때 우리 뭐 해야 되냐? 찬송하라는 거예요. 그럼 찬송할 상황이에요? 아니에요. 오늘 본문 말씀 1절 말씀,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여기까지만 써보세요. 잉태하지 못한 불임을 말하는데 성경에서 불임을 아기 못 낳는 걸 뜻하는 게 아니라 불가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잉태하지 못한, 불가능한 거잖아요. 출산하지 못한, 이것도 또 마찬가지예요. 또 산고를 겪지 아니한, 다 불임을 뜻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말하는 불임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하다 이 뜻을 뜻하는 거예요. 그럼 불가능한 상황에서 뭐 하라는 거예요? 노래할지어다, 찬송 부르라는 거야. 불가능한 상황에서 찬송할지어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뭐 오미크론 계속 막막했어요. 우리가 할 일이 지금 언제나 찬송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찬송에 노래했더니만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또 노래하라, 찬양하라는 거예요. 노래할지어다, 노래할지어다. 찬양이 중요하다 이 소리예요. 이는 홀로 된 여인이 자식이 이게 남편이 있는 자보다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가능 상황에서 가능한 상황으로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꿨다는 거예요. 뭘로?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찬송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한 가지도 한 가지 외워서 하루에 찬송을 5번 불러보세요. 10번 불러 더 좋고 불러보세요. 거기에서 불가능 상황이 가능한 상황으로 바뀐다는 거야. 남편 없는 자식이 남편 있는 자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자녀가 많이 낳을수록 좋잖아요. 불가능한 상황에서 가능하게 만드는 것, 남편 없는 여인이 아들이 많다는 거예요. 누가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부끄러움 그 수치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치를 다 잘 다스려야지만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거거든요. 오늘 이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그리고 사도행전 16장 25, 26절 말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사도 바울은 지금 어디 갔어요? 빌립보 교회 갔어요. 가기 싫은데 하나님께서 들어왔지만 그러고 마랑 환상 가운데 보고 갔어요. 가서 개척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잖아요. 루디아네 집에서. 그런데 루디아네 식구랑 바울만 있어요. 바울이 거기는 뭐죠? 모르는 데잖아요. 열심히 나가서 시장터나 나가서 기도하는데 점치는 자, 귀신 들린 자에게 안수해서 낫게 했고 병든 자를 치료했어요. 그러면 박수 받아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그것도 큰 깊은 감옥, 몇 미터가 되는 돌 감옥 속에 얼마나 쑥쑥하고 칙칙하고 덥고 어둡고 빛도 안 들어오잖아요. 돌 감옥이니까. 그런데 그래서 거기서 뭐 했어요? 여기서 20분 보니까 나와요, 여러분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도가 될까 안 될까, 계속 기도가 될까 안 될까, 그 상황에서 위대한 사도 바울도 기도하고 뭐 했다는 거예요? 에라 찬송만 됐다 했다는 얘기야. 힘드니까. 그랬더니만 누가 듣더라? 죄수들이 듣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26절 말씀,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열리매 모든 사람들이 매인 것을 다 벗어지니라. 불가능한 일이 가능한 걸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요? 바뀌었잖아요. 뭐해서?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절대로 나올 수도 없고 돌감옥 속에 들어서 오도 가도 못하는데 에라 모르겠다 찬송하는 거야. 그랬더니만 지진이 일어나서 돌감옥을 무너뜨리고 어떻게? 착고가 다 풀어지고 나가게 된 거야. 근데 또 찬송할 때 누가 들었더라? 죄수들이 들었더라. 여기 간수가 어떻게 해요? 자살하려고 그러잖아요. 아니요, 자살하지 마. 우리 도망 안 치게 하는 바람에 간수가 예수를 믿게 되고 간수의 가정들이 다 믿게 돼서 어떻게 해요? 빌립보 교회 성도는 누구예요? 루디아네 식구들 다와 간수네 식구 다가 성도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고 거기서 부흥이 일어난 거예요. 그럼 사도 바울을 봤을 때에 우리가 보면 고난 고난 고난인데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전도가 됐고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능력을 받게 됐고 뭘 경험해요? 바람이 깃발 나뭇잎을 통해서 있는 것을 깨닫듯이 바람불을 알듯이 하나님의 계신 것을 본인이 깨달아서 안 깨달았어요? 깨닫고 느꼈고 보았잖아요, 여러분요. 이것이 무슨 힘이에요? 찬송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꽉꽉 막힌 문제 있잖아, 우리 답답하잖아. 그럼 요번 기회에 찬송으로 기도로 이것을 해결하세요, 여러분요. 그래서 막힌 걸 빵빵 뚫을 수 있는 귀한 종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역대하 또 나오잖아요. 여호사밧 왕이 세 나라 연합군이 쳐들어왔어요. 마온 사람, 또 모압 사람, 암몬 사람 세 나라가 쳐들어왔어요. 그럼 이스라엘 나라는 지금 유대 나라는 두 지파 조금해요. 조그만 나라에 세 나라가 이 양 동서남북 이 아래만 빼놓고 다 쳐들어온 거야. 그러니 얼마나 무시무시해요. 그래서 역대하 20장 18, 19절 말씀. 엎드려 경배하고 땅에 엎드리다는 것은 그 유대 사람들은요, 이 땅에다 무릎 꿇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식탁에서 밥을 먹지 땅에서 먹으면 절대 안 돼. 우리나라 반대. 우린 좌식 문화지만 저 유대인들은 다 입식이에요. 그러니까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완전히 순종한다는 얘기거든. 순종하는 정도가 아니라 얼굴을 어디에 댔어요? 몸을 굽혀 얼굴을 어디다? 땅에 대는 거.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도 왕이 기도하니까 여호와 앞에 어떻게 해요? 다 와서 예배드리면서 다 기도하는 거 경배하고. 19절 말씀 시작. 그핫 자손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 서서 힘이 큰 소리로 이스라엘을 여호와를 찬송. 아, 전쟁이 일어났는데 무기를 찾아야 되는데 뭐해요? 다 엎드려 기도하면서 뭐해요? 찬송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20절 21절 말씀. 일찍 일어나서 드로아로 가니라. 나아갈 때 여호와 서서 이르되 유대와 이스라엘 주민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그럼 백성들이 지금 이해가 돼 안 돼? 왕이 전쟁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엎드려서 기도만 하고 찬송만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백성들을 따라서 다 엎드려 했어. 그런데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드로에 나아가서 여호와서 이르되 유다 사람 예루살렘 주민 이게 선포한 게 뭐예요? 전쟁 준비하라는 게 아니라 뭐예요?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여호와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그 당시 신정국가잖아요. 선지자가 위에요. 왕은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메시지 주는 대로 통치하는 시대거든. 그 전쟁 상황 고난과 환난이 왔는데 지금 막 다 막혔어요. 세 나라가 쳐들어왔다는 것은 암몬, 마온, 모압 여기 딱 다 좋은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갈 구멍이 없어요. 이 밑에는 반도 바다예요. 시나이 반도 지나가야 되잖아. 미디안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오갈 데도 없는 상황인데 지금 뭐 하느냐. 예복을 입히고 찬양단을 만드는 거예요. 찬양단을 만드는 거예요. 찬양단을 만들어서 결국은 나중에 송추의 골짜기라 해서 골짜기 전쟁에서 싸워서 이겨요. 누가 싸워요? 하나님께서 저 세 나라가 자기네끼리 싸우게 만들어서 그 전리품을 구하는 나흘을 해요. 나흘. 보통 3일 정도는 많은 축복인데 나흘, 4일 동안 그 전리품을 취하는 축복을 받게 돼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문제가 생기면 뭐 해야 돼? 찬송해야 돼요, 여러분요. 우리 정보검사도 애기들이 다 코로나 걸렸어요. 그래서 전화 왔길래 기도했는데 여러분 찬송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찍 찬송하고 특송하는 내가 마음이 찡하더라고요. 오늘 설교 말씀을 어쩌면 딱 맞는지. 고난이 오면 내가 앞에서 하면 찬송하는 거. 여호수아 왕도 그랬어요, 여러분. 다윗도 그랬어요. 다윗의 가장 큰 통치는 전쟁에 아주 뭐 장수잖아요. 워낙 전쟁에 능한데 다윗은 제일 먼저 한 것이 성가대를, 찬양대를 아삽을 통해서 만들었는데 몇 명이냐? 288명이었어요. 우리 교회도 그런 역사가 일어나시길 바래요, 여러분. 근데 그래서 내가 여러분 1부, 2부, 3부 자꾸 쓰는 게 자꾸 찬양단을 만들어야 교회는 그게 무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목사님 어떨 때 그래? 목사님 1부 성가대 치울까요? 몇 명 안 보이는데 그래서 아니야, 가. 왜? 말씀을 알고 있잖아요, 목사가. 찬양단을 자꾸 세워나가는 것은 교회의 무기는 찬양단이에요, 여러분요. 이해되시죠? 앞에도 마찬가지 찬양단 자꾸 쓰되 전성도가 다 서도 돼요. 다 찬양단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280명이 전성도가 다 찬양단이 되는 거. 다윗의 공동체가 그랬어요, 여러분. 다윗은 전 백성들을 했을 때 288명이 예배를 드렸던 찬양단이었어요. 그래서 스룹바벨이 포로로 돌아와서 에스라 공동체가 왔는데 어떻게 했냐? 그때는 여기서 보면은 에스라서 2장 41절에 보니까 128명이야. 아니 100만 명이 끌려갔다가 돌아온 5%가 와서 뭐부터 했는데 찬양단부터 만드는 거예요. 성전 재건해놓고 노래한 자가 아삽의 자손이 228명이라는 거예요. 128명. 그러니까 돌아온 성도에 비해서 숫자는 적어도 뭐는 많아요? 찬양단이 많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무기는 찬양에 있어요. 찬양에. 우리 찬양의 역사가 일어나시길 바라고 우리 그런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두 번째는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이겨나가는 힘, 막힌 걸 뚫힐 수 있는 힘이 뭐냐? 텐트를, 장막을 크게 치려는 거야. 한번 장막을 크게 치자. 이 사람들은 유목민들이에요. 텐트예요. 그래서 텐트를 크게 치라 이렇게도 말해요. 그래서 2절 말씀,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라. 여기 나오는 거예요. 너희가 꽉 막힌 문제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 너 수치당하고 부끄럽다고 자꾸 웅크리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문제 앞에서 찬양을 해라. 누구같이? 여호사밧같이, 다윗같이, 또 누구같이? 에스라같이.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게 두 번째는 장막터를 넓히라는 거야. 텐트를 넓히라는 거야.
유목민이니까 집시잖아요. 유랑민족. 그러니까 이사갈 적마다 가서 우리의 생각만큼 요만큼만 치는 것이 아니라 이 장막을 넓게 치는 거야. 뭐에 의거해서? 말씀에 의지하여 이것을 크게 넓히라는 거예요. 장막터를 넓히라는 것은 역대상 4장 9절 10절에 나와요, 여러분. 야베스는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를 이름하여 이름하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수고를 낳았다 하면서 야베스 고통이라는 거야. 그 당시에 아버지가 다 이름 짓는 건데 엄마가 졌다는 남편이 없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태어날 때에 또 난산이어서 수고를 낳았다니까 난산이야. 근데 낳고 나니까 엄마가 너무 힘드니까 고통이라는 거야. 긴고통, 뭐 박고통, 정고통, 고통도 다 고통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런데 이 야베스의 귀한 것은 10절 말씀에 10절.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경을 넓히사. 어차피 하나님 나 복 주실 거 아니냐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요 4장에 40명의 명단이 쫙 나와. 1장부터 9장까지 500명이 나와요. 명단이 쫙 나와요. 족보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이란 팩트라는 거기 때문에 족보가 나오는데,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족보에 목숨 걸잖아요. 1장부터 9장까지가 다 족보예요. 사람이만 500명이 쫙 나와. 근데 4장에서 이름만 딱딱딱 나오다가는 야베스에 대해서 설명할 게 있다는 거야. 야베스에 대해서는 말할 게 있어서 설명을 부연하는 게 두 절이에요, 여러분. 어떤 절이냐? 여기서 복을 주시려거든 내 지경을 넓혀달라는 거야. 야베스는 고통 가운데 태어나서 무슨 고통인지 모르지만 이 고통이 박고통인지 저 고통인지 모르지만 뭐 했다는 거예요? 텐트를 넓게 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지금 현재 텐트를 칠 만한 요만한 것밖에 없지만 내가 내 지경을 넓히시사 말씀 붙들고 이걸 크게 텐트를 치겠다는 얘기예요. 크게 넓게 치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마찬가지, 여러분도 장막을 넓게 채워야 돼. 여러분 내가 맨날 그 당시 핸드폰이 없으니까 장막으로 표현했지만 핸드폰에 있잖아요. 영적 기죽이 넓어야 빵빵 터져 안 터져? 터지잖아요. SK, KT 기죽 건설 자꾸 하잖아요. 이 기죽이 넓어야 다 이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핸드폰이 전파가 빵빵 터지거든. 그럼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라도 영적 기죽을 크게 쳐. 누구같이? 야베스같이. 내가 힘들어 어려워. 그러나 기도의 제목을 약속부터 크게 재워놓으라고. 하나님 내 지경 여기까지입니다. 이만큼 됩니다. 기도하는 거야. 이 넓혀질 때에 어떻게 해요? 보이지 않는 신뢰 영역이잖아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현실로는 불가능해요. 텐트를 입고 크게 칠 필요도 없어요. 현실로는 이것도 다 불가능해. 그러나 요만큼밖에 못 칠 수 있는 형편이지만 우리는 어디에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의거해요. 신뢰의 영역으로 불가능하지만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으면서 이렇게 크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넓게 하잖아요. 내 장막을 넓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시대 말로 영적 기죽을 크게 건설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권속들이 그 안에서 영적으로 빵빵빵 터지게 하는 거.
각 가정 가정마다 누군가 한 사람에도 영적 기준을 크게 세우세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모든 문제가 거기서 해결돼요, 여러분요. 영적 기준이 빵 붙어. 엄마가 기도했던 그 우리 말 전파가 아들에게, 자녀에게 만대까지 내려간다 그랬거든요. 3대까지, 만대까지, 최소 3대부터 시작해서 1000대, 만대까지 내려간다 그랬거든요. 그 누군가의 전파가 세워지면 그 자손들이 쉽게 믿을 수가 있고 쉽게 살아요, 여러분요. 흑암의 권세에 안 묶여요. 이렇게 쉽게. 조금만 기도해도 금방 뚫혀요. 이것이 여러분이 건설해야 되는 장막을 크게 쳐셔서 믿음의 장막을 넓힐 수 있는 귀한 종들 되시기 바랍니다. 넘어가시고 쭉 내려가셔서 우리 본문 말씀 3절 말씀, 이는 좌우 펼치며 자손들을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니라. 그래서 이는 내가 좌우로 퍼지며 넓어지잖아요. 찬송의 힘으로 제압하고 뚫어놓고, 두 번째 장막을 넓혀놓으면 좌우로 퍼져 안 퍼져? 이 넓이만큼 퍼진다는 거예요. 내가 맨날 얘기잖아요. 처음에는 피티병이 요만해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은 축복 안 줘. 껍데기 외에 들어있는 경건의 모양과 성도야. 그러니까 빵 터뜨렸어. 탈피했어 안 했어요? 탈피해서 그 다음에 가요. 그러면 요만한 컵인데 뻥 터져갖고 하나님께서 이만한 그릇에 넣었어. 그럼 처음에 헐렁해 안 헐렁해? 정말 크게 됐잖아. 그런데 그게 나중에 채워져 안 채워져? 채워져. 그럼 채워지면 그 다음에 가만히 또 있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 뻥 터뜨려서 더 큰데 20리터짜리가 집어넣어. 10리터짜리가 20리터 가니까 헐렁해. 근데 채워져 안 채워져? 이게 이 원리예요. 이는 내가 좌우로 퍼지며 여러분의 넓이가 넓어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내 자손으로 열방을 얻으며, 열방이 어디예요? 안 믿는 사람까지 다 얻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자손을. 여러분이 믿고 자손들이 믿고 자손들이 가서 또 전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까지도 돌아오는 창세기 12장 3절 모든 열방이 너로 말미암아 복받게 하는 거. 열방을 복받게 하는 거. 그것이 이 원리예요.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이 살 곳이 되게 할 것이고, 그렇게 하면 황폐한 성읍들이 불가능한 것들이 사람 살 곳으로 되게 할 것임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찬송해서 막힌 거 뚫어야 되고, 여러분의 장막을 크게 넓혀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채우신다는 거잖아. 다 넓히 채우신대. 그래서 좌우로 퍼지며 우리 자손들이 믿고 열방으로 자꾸 전도하면, 자꾸 전도를 강조하는 그거예요. 여러분에게 복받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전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열하면 불가능한 것이 어떻게 해요? 사람 살 것으로 축복해 주신다는 거야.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게 만들어 주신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요. 그래서 참 신앙은 미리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계속 준비하는 거야. 하나님 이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찬송하면서 기도하는 거야. 비하고 놓고 찬송 막 불러요. 전도할 사람 놓고 찬송 부르는 거야.
그 사람 형편 난 몰라. 저 영혼 빨리 데려와야 되고 계속 찬송을 기도하는 하나님 찬송 부르고 저 사람 구원시켜주세요. 찬송 한번 부르고 기도하는 거야. 저 사람 구원시켜주세요. 계속 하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일하시 안 하셔? 일하셔요. 그게 찬송의 능력이에요. 구원자, 수렁에 빠져있는 영혼을 건져오시는 거. 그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두 번째가 지경을 정말 크게 피우는 거야. 내가 이 영적인 장막을 크게 채워서 이 안에 가득가득 채우는 거. 그래서 여러분의 좌우로 퍼지고 자손들이 내려가고 자손들은 열방으로 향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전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퍼지게 하는 거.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에 불가능한 성읍들이, 황폐한 성읍들이 사람 사는 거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축복이에요, 여러분. 이 축복을 다 받으시는 귀한 종 되시길 바라고, 우리 이사야 54장 13절 14절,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의 큰 방연이 있을. 그렇게 했을 때에 너희 모든 자녀가, 자녀들의 축복이 그때 가는 거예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예수 잘 믿고 말씀을 지킨다는 거예요. 내 자녀에게는 뭐가 큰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안, 재기능 하는데 아주 큰 평안이, 큰 재기능하는 큰 그릇으로 만들어서 재기능하게 만들 것이라는 거예요. 누구의 다짐이에요? 하나님의 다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 전도하세요. 그냥 전도 찬양하고 전도해보세요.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의 장막이 넓어지는 거야. 여러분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거기서 다른 가족 자녀들이 들어와 채우고, 자녀들이 다른 열방에 전함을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을 교훈받을 것이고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임한다는 거. 한번 해봅시다. 내 자녀에게 큰 평안을 올려주자. 14절 말씀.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 못할 것이다. 요게 이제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옳고 그름 따질 거 없이 하나님이 꽉 인정해 줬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1학년이 2학년으로 갈 때에 다 배우고 올라가요? 몰라도 올라가요? 몰라 올라가요. 그럼 뭐야? 선생님들이 엄마들이 간주해 주는 거야. 아이, 2학년 올라가도 괜찮아. 간주해 줬지 다 알아서 가는 거 아니잖아요. 중학교 갈 때에 6학년이 다 알고 가요? 아니잖아요. 졸업했다는 걸로 간주해 주는 거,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게 그거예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내게서 멀어질 것이며, 학대 예수님께서 대속했잖아요. 그죠? 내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수렁에 빠져 있는데 서커스단이 막 그를 타잖아요. 줄타기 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 사람 두려우면 더 탈까 못탈까? 많이 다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밑에 뭐가 있어요? 망이 있잖아, 망. 내가 떨어져도 이게요, 누가 건져줘? 망이 자기 건져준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껏 줄타기를 하면서 즐긴다는 거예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수렁에서 건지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외줄을 타고 지나갈지라도 우리는 마음껏 즐길 수가 있어 없어요? 즐길 수, 이게 큰 평안이야, 여러분. 큰 평안. 제 기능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보통 사람 같이 하는 제 기능이 아니라 평평한 저 마술사가 막 줄 타는 것처럼 이 밑에 그물망에 건져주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아니하시 공포도 내게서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라는 거야. 줄타기 하는 사람 밑에가 있으니까 공포감을 느낄 필요가 있어 없어요? 떨어져도 사는데 죽을 것 같으면 진짜 떨어져요. 그런데 지켜주는 걸 알기 때문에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가 여러분 메시지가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가 수치를 당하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대속해 주셨고 대신 다 당해 주셨고 구원자 수렁에 불가능한 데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귀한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